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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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요, 구독, 알림. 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친구들 캐리가 어디에 나와 있게요? 바로바로 짜잔! 신비 아파트! 어, 캐리가 드디어 신비 아파트에 초대돼서 이렇게 신비 아파트 앞에 나와 있습니다. 어? 변했는데? 어? 퇴마서 찾았다. 도장? 어? 도장 찍는 곳. 여기다. 여기. 오! 도장이다. 여기. 모양이 똑같아. 아, 좋았어. 자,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하는 비밀의 문은 이거? 응? 어, 어떻게? 어, 열린다. 이야. 어, 어, 어. 우와. 어, 잠깐만. 여기는 뭐, 어디지? 어? 아파트인데? 어! 뭐야? 뭐야? 아, 무서워. 유령 있는데? 어! 점점 가까이 온다. 빨리 빨리 가자. 뭐야? 잠깐만. 사백사십일 호? 아, 이거 연결해야 되나 보다. 맞아, 이, 얘가 나왔었어. 이 마귀가. 아, 이거 또 봐야 되잖아, 여기. 아, 아니, 무서운데? 어, 어. 잠깐만, 방금 뭐가 지나갔지? 키 큰 남자야. 키 큰 남자. 어, 오케이. 이분이다. 여기 키 큰 남자. 좋아. 이번에는, 어, 이거 몇 호야? 잠깐만, 근데 그나저나 여기 왜 열려있어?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찾았다. 잠깐만, 이건 사백사십오가 이 분인 것 같은데? 잠깐만. 다시. 고양이? 어, 이, 이거다. 그러면은 사백사십사가 삼이? 삼인가? 삼이 이렇게, 이렇게. 좋았어. 뭐야? 이게 뭐지? 여기는 사백사십사 호. 어, 숫자 왜 이래? 사사사야. 으. 어? 단서를 사용해? 단서? 어? 내가 찾은 단서야. 이대로 만들어봐야 되겠는데? 똑같이 한번 그려봐야겠다. 어라? 이게 남는데? 샌드맨은 늦은 시간까지 잠에 들지 않는 아이, 아, 이거다. 아이들의 눈에 모래를 뿌려 잠들게 만드니 조심해? 모래? 아이, 모래 여기 있다! 뭐야? 어? 결계 요술. 까마귀들아 맛 좀 봐라? 직선을 세 번 그으면 까마귀들 한 마리씩 가둘 수 있어? 아까 단서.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나? 한 마리씩이 아닌데, 두 마리인데? 아! 이 겹쳤어야 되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됐다. 좋았어.
이곳엔, 이곳에는 비밀의 문이 두 개 있대요, 친구들. 전자레인지? 어? 어! 도장 찾았다. 이번엔 여기. 아, 어? 왜 안 나와? 됐다. 찾았고. 소파? 아닌데. 어. 냉장고? 열어볼까? 헉, 오! 여기였어, 비밀의 문! 우와. 어, 여긴 어디야? 비밀번호다. 다섯 자리 숫자? 아, 이것도 알아야 되나 본데? 좋았어. 어, 비밀번호. 비밀번호 여기 있다. 버스 외벽을 잘 살펴봐. 설마. 아, 이거 번호 왜 이래? 이거? 일사. 일사. 그 다음에 버스에 타서 치돈 귀들을 살펴보자. 어, 버스를 타라고? 아, 무서운데. 어. 아, 여기 써있구나. 퇴마서를 보고 다섯 자리 숫자를 찾고 벽에 있는 빨간 우체통에 번호를 눌러 도장을 찍어주세요. 친구들, 버스에는 신비아파트 주민들이 없기 때문에 친구들의 힘으로 풀어야 돼. 버스 도장 찍는 거 잊지 마. 나 혼자서? 아! 일단 가보자. 무시무시한걸?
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비아파트 투어버스 출발합니다.
어, 앉아야겠다. 어, 어. 일단 아무도 없는데? 우와. 우와, 어디로 가는 거지?
나나나나나나나. 붕붕. 어디로 가는 것이냐? 터널로 들어간다, 터널. 이야.
다음 정류장은 별빛 초등학교 앞, 별빛 초등학교.
별빛 초등학교 앞? 뭐야? 어? 뭐야?
저, 저게 뭐지?
저게 뭐지?
조심해요, 여러분!
어? 어떡해. 어, 어떡해. 어? 아! 뭐야? 아, 무서워.
얘들아, 나야, 신비.
어, 신비 어딨어?
내가 지금 구하러 갈게.
응.
하나, 둘, 셋을 외치면 신비 소환을 외쳐줘.
오케이.
하나, 둘, 셋.
신비 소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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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괜찮아.
숫자 나왔다.
내가 구해줄게.
우와.
이런, 생각보다 너무 강해.
어, 어떡해.
나 혼자서는 역부족이야. 얘들아, 버스 뒤편에 비밀의 문을 만들어뒀으니까 그리로 도망쳐.
어. 비밀의 문?
퇴마서의 봉인을 푼 뒤에 다시 만나자.
알았어. 저기네, 비밀의 문. 잠깐만, 일단은 비밀번호를 찾아야 되는데. 비밀번호. 어! 이 숫자를 기억해. 이! 마지막 거 찾았다! 이! 좋았어! 자, 일, 사, 영, 일, 이. 열렸다. 와, 도장 찾았다. 어! 이제 마지막 도장을 찍으면 봉인이 해제되는 건가? 좋았어. 일단 비밀의 문으로 나가요, 친구들.
퇴마서의 봉인을 푼 뒤에 다시 만나자.
저기 있다. 아! 여기! 좋아. 어? 어, 여긴 어디지? 어? 물방울을 터뜨려서 친구들을 구해줘? 요거? 어? 어! 됐다! 아, 예뻐졌어, 그림이.
어, 여기서는 뭘 찾아야 되는 거지? 어? 이거 뭐야? 어, 여기 있다. 여기에 붙이는 것 같은데? 이. 우와! 키클키클 키클라스? 내기하자, 내기? 음. 어, 친구들 써있다. 흰색 휴지 걸이통 아래에 있는 스티커를 찾아봐. 흰색 휴지 걸이통? 휴지 걸이통? 아, 여기 있다. 아, 스티커다. 이건 어디에 붙이면 되는 거지? 아, 여기 있다. 이렇게. 아, 스티커 세 개가 더 찾아야 되는데? 일, 이, 삼, 사 위치로 가서 스티커를 찾아봐. 일 번. 액자. 카메라 액자? 잠깐, 현위치가 여긴데? 일단 표시를 하자. 액자랑 벤치, 의자, 비눗방울. 이게 아닌데? 삼 번 책상. 캐리 숨바꼭질 왕인데 잘 모르겠어. 일단 찾아볼게요, 친구들. 음, 친구들도 스티커를 한번 찾아봐요. 어? 어! 찾았다! 이번에는 여기. 좋았어. 음. 오! 찾았다. 좋았어. 어, 여기도 있다.
좋아, 완성! 좋아. 그러면은, 그러면 다 된 것 같은데? 어? 아이기스로부터 메시지가 도착했어. 퇴마서를 올려봐.
드디어 왔구나.
어!
이 문 너머에 바로 두억시니가 있어.
두억시니?
퇴마서의 봉인이 완전히 풀리면 전설의 힘이 되돌아올 거야.
응.
만약 퇴마서의 힘이 부족하면 두억시니를 이길 수 없으니까 꼭 퇴마서를 빠짐없이 완성해줘.
응! 나는 완성했으니까 나가도 되겠지? 좋았어. 으! 두억시니 나와라! 응? 여긴 어디야? 어? 마법진이다. 뭐지? 마법진 안으로 모두 모여주세요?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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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나왔다. 어? 너희의 용기로 신비 아파트를 구했어. 고마워. 다음에 또 보자. 신비가 캐리한테 남긴 메시지인가 봐. 친구들, 오늘 캐리와 함께 신비 아파트를 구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즐거운 시간이었나요? 무섭진 않았죠? 캐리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해서 전혀 무섭지 않았어요. 그럼 캐리는 더 신나고 즐거운 숨바꼭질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laughs> 해피패밀리 캐리.